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이 장입니다. 이백이 장. 찬송가 이백이 장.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며 꼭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시편 팔십육 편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팔십육 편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팔십육 편 십일 절에서 십칠 절 시작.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니 이는 내게 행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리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십니다.
이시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도 좌우 앞뒤 있는 분들과 인사드리면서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손 들고 승리합시다.
승리합시다.
아멘. 자, 오늘 시편 팔십육 편 십일 절 십칠 절까지 마지막 부분, 이 우리의 인생은 늘 길 위에 서 있는 사람의 모습과 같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한 번의 선택으로 방향이 달라지고 잘못된 길로 들어서면 생각보다 멀리 돌아가기도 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자주 그렇게 묻습니다. 지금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옳을까? 맞을까? 이 시편 팔십육 편에서 다윗도 바로 그 질문 앞에 서 있는 거지요. 이미 왕이 되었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한 사람이었으면서도 이렇게 기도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삶에 있어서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긴다 하더라도 순간순간 그런 생각이 이제 딜레마에 빠지는 거죠. 아, 진짜 내가 잘 가고 있는가? 잘 섬기고 있는가? 뭐 저의 입장에서는 아, 진짜 잘 섬기고 있는가? 또 잘 하나님 말씀을 또 잘 전하고 있는가? 뭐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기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쳐 주소서. 이 길이 맞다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이 길이 맞다면 순종으로 협력해서 선한 열매가 맺어지는 것을 보이게 해달라는 이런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이 기도는 그냥 초보자의 기도가 아니라 믿음이 깊어질수록 더 절실해지는 기도가 아닐까. 그래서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지위가 인생의 방향을 보장해 주지 않는다라는 것, 경험이 하나님의 길을 대신해 주지 않는다라는 것을 그래서 가르쳐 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지요. 한 번 더 설명해 달라고, 한 번 더 그 길을 정해 달라고 요청하는 거지요. 그래서 자신의 삶에 있어서 또 연단받고 훈련받고 그럼으로 인해서 다시 그 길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달라는 부분들이 라는 거죠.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배워, 배워야 할 제자인 줄 믿습니다. 때로는 신앙의 위기에서 또 무지에서 그렇게 오가는 그런 생각들 가운데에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힘써야 할 부분들로 이야기하는 거죠. 사랑을 한다고 해서 더 나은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알아갈수록 더 깊은 사랑이 배어져 나오는 거죠. 결혼을 했다 하더라도 이 사람에 대해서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더 깊이 그 사람의 생각을 알고 더 깊이 그 사람의 의중을 알 때, 아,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배려하고 또 섬겨주고 그럴수록 더 깊은, 예, 묵은 그러한 깊은 맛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관계도 그렇다라는 부분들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소홀함을 성경은 늘 이야기해 줍니다. 진정으로 마음으로 섬기고 있는지, 그 마음에 우러나서 그 태도가 변해서 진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래서 오늘 다윗은 또 이렇게 덧붙입니다. 일심으로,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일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쉽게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한다라는 거죠. 때로는 어, 한쪽 방향을 보기만 하고 때로는 한쪽 숲만 본다라는 거죠. 넓게 볼 줄 알고 넓게 취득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한쪽만 편애해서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고 다른 한쪽을 또 세상의 어떤 기준의 잣대로 우리가 나눠져 있으면 언젠가는 그거죠. 양다리. 한쪽에는 세상에, 한쪽에는 또 하나님께 기준을 두면 언젠가는 찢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일심으로, 초심으로 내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내가 하나님을 경험했을 때 그 기준의 삶을 다시 한번 돌이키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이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다시 한번 덧붙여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아닐까. 그래서 다윗은 다시 기도합니다. 주님, 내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십시오. 믿음의 힘은 분산되는 마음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집중된 마음일 때 그 마음에서 경외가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도 속에 다윗은 여전히 고난 가운데 있지만 입술은 찬양으로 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바라봐 주십시오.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제 마음을 헤아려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상황이 바뀌어서가 아닌 것이죠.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내게 크시기 때문인 거지요. 다윗은 현재의 위기보다 과거에 이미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깨닫고 있다라는 거죠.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경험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기억을 놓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눈물 속에서 찬양이 흘러나오는 거죠. 가끔 그래요. 저 찬양이 흘러나오면서도 가사가 연상이 되잖아요. 그냥 멜로디만 흘러나오는데 그 가사가 흘러나오면 그 가사가 기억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가사가 내 마음이나 생각을 툭 치는 거죠. 아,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기억하고 있는 거죠. 내가 잘못되거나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지 못했거나 내가 지금 주저앉아 있었다면 그 찬양이 흘러나올 때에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죠. 그때 하나님 앞에 더 부르짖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답답하다가 또 때로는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할 때, 그래서 찬양이 나를 울리고 나를 회복시키고 나를 또 중심을 잡게 하는 부분들이죠. 이 다윗을 괴롭히는 이 교만한 자들, 포악한 무리들 앞에서 그 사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성품을 보아질 때에, 그래서 주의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을 다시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너가 참아야지. 너가 인내해야지. 너가 새롭게 돼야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붙드는 것, 이것이 성숙한 믿음의 모습이라는 거지요. 마지막으로 다윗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나를 도우시고 위로하셨나이다. 얼마나 반가운 말인지 모릅니다. 포악자가, 교만한 자가 괴롭힌다 하더라도 내가 주님 앞에 의롭게 성숙된 믿음으로 나를 도우시고 또 위로하시고 세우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은 이러한 것이 아닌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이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마음을 하나로 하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소서.
때로는 이런 일 저런 일로 부딪힘으로 인해서 내 자신이 그러한 딜레마에 빠져서 바로 가고 있는지, 때로는 그 방향이 옳은지, 때로는 이렇게 치이고 저렇게 치이고 그래서 악한 세력들로 인해서 못살게 굴리는 부분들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을 할 때에 주님은 그 길 가운데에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혼란한 세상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는 그러한 신실하신 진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또 한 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일러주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그 길 끝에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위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 그 기대감으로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또 기억하는 가운데에 살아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복된 인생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수많은 선택 앞에 서 있는 저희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지금 가고 있는 길이 맞는지 흔들릴 때마다 우리의 경험이나 계산이 아니라 주의 길을 다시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쉽게 나뉘는 우리의 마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두려움과 욕심으로 흩어진 마음을 하나로 묶어 오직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를 건지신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답답한 현실 속에서도 찬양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은혜로우시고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고 위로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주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후에 오늘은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픈 부분들, 또 염려되는 부분들 주님한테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라고 우리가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이 시간에 부족한 부분들 주님 앞에